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저번에 제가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 만들려다가 옌병 서정우 해야 되는지 모르고 최산회로 오메가몬하고 황제드라몬 만들었다가 실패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았으니 서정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이도가 패치돼가지고 원래 최상급이 적 유닛 체력 400%에다가 이 디지몬 이동속도가 없었는데 이동속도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좀 더 어려워졌고요. 하지만 최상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부스트 모드 키고, 그리고 이제 speedrun을 하면은 적 디지몬의 체력이 20% 감소해요. 그래서 이제는 이거 켜도 될 것 같고, 드래곤의 바다는 못 깰 것 같으니까 안 합니다. 자, 서정우 얘는 뭐냐? 스틱몬, 파일드라몬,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 팔라딘 모드, 뭐 공격력 25% 증가하고요. 그리고 특정 디지몬이 막타 칠 때마다 그 막타를 친 디지몬이 45% 확률로 데이터 한 개가 생겨요. 개사기죠. 그래서 초반에 스틱몬으로 막타를 쳐줘야 공짜로 데이터 100개를 모아서 파일드라몬 만들기가 쉬워집니다. 처음엔 역시 디지몬 아무거나 뽑아주고요. 여기도 쿠라몬 뽑고 하면 좋은데 한번 안 뽑고 해볼게요. 안 뽑고 해도 깰 수 있나?
1시간 뒤.
아! 역시 쿠라몬이 개사기니까 쿠라몬을 뽑읍시다. 사실 V드라몬만 안 나오고 XV몬 나와줬으면은 내가 이긴 건데 역시 최상급은 좀 난이도가 있네요. 그저 낭만 가지곤 힘들어. 아, 푸니몬 나왔죠? 제발 이번엔 XV몬 가자. 자, 일단 데이터 15개. 자, 뿔몬 되고 바로 진화. 개꿀. 막타로 5개 모아서 5개 아꼈죠? 아, V몬 좋아. 그렇지. 이번엔 뭔가 느낌이 좋다. 자, 데이터 50개 모으고 제발 갑니다. XV몬. 아, 왜 네가 나오냐. 일단 해봐? 일단 해보자. 혹시 모르잖아요? 얘로 깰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성숙기 뭐 하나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시드몬을 진화시켜봐? 시드몬이 이게 니드몬 추가된 거 보면은 제가 뭐 다른 디지몬 다 소환해봤는데 니드몬은 안 써봤거든요? 야씨, 이거 패치 졸라 빨라. 팔몬. 오, 뭐야? 오? 개사기인데? 형태 속박이 있어. 와우. 보스한텐 적용 안 되네요. 진화시 니드몬이 됩니다. 얘도 확정 진화네. 자, 한번 니드몬으로 진화시켜볼까? 과연 얘는 무슨 기능일까요? 100% 확률로 맹독부여. 와, 오! 광역기야 심지어. 니드몬 좋네. 야, 나쁘지 않죠? 그리고 10웨이브 전에 이 에어로 V드라몬으로 진화시켜야겠어요. 60개. 아, 근데 데이터가 부족한데? 됐다. 이 정도면 될라나? 100개 딱 채워졌죠? 완전체 데이터 주고 진화시켜줍니다. 보스를 깨야 되니까 태어나라. 그렇지. 에어로 V드라몬도 똑같이 때릴 때마다 공속이 빨라지고요. 자, 이제는 스틱몬을 아래에다 둡시다. 이제 처음에 나오는 걸로 막타치기가 힘들기 때문에 조금 아래 둬야 막타를 치겠죠. 일단 보스 오면은 보스부터 패. 보스를 패야 빨리 파일드라몬을 만드니까.
그렇지. 천천히 패주고. 니드몬이 광역기라 꽤 쓸만하네. 게다가 독까지 부여하죠. 이렇게 8뎀씩 달아요. 데미지는 약하네 8이면. 아, 데이터 25개 개꿀. 이번 턴에 죽일 수 있나? 아, 까비. 다음 턴에 딱 죽일 수 있겠네요. 미리 스틱몬한테 데이터 100개 채워놓읍시다. 그래 잡고 바로 먹지. 조그레스. 팬텀몬 잘 가시게. 좋아, 바로 빠르게 사. 야, 8드라몬 됐죠? 좋아, 빨리 프리 강화해. 자, 데이터 변환 좀 해주고요. 프리 업그레이드 다 해버려. 그래 좀 막지. 야씨, 왜 이렇게 안 뒤지지 애들? 어? 이러면 안 되는디? 하지만 데이터 200개 궁극체 데이터를 장착시키면 황제드라몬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데이터 200개가 됐어. 바로 진화시켜줍시다. 진화하고 1000개 1000개로 개방까지 시켜주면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좋아요. 와우, 잘 막는다. 야씨, 역시 개사기야. 니드몬이 감초 역할 똑똑 해주네. 약하긴 한데 그래도 광역기 독이니까. 뭐야, 보스 나왔네 벌써? 이거 큰일 났는데? 일단 황제드라몬 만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약한 것 같다. 프리 강화를 좀 더 해야겠어요. 일단 황제드라몬이 세야지. 아이, 주변 애들이 너무 약해. 이게 같은 속성으로 맞춰줘야 강화가 짝짝 되는데 이게 쿠라몬을 뽑았어야 되나? 어? 뭐야? 야씨, 쿠라몬 바로 나왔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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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시켜. 바로 진화시켜. 쿠라몬 네가 필요해. 제발. 지금 브레이크 드라몬 50초 안에 잡아야 되거든요? 이번 턴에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지, 잡을 수 있지. 아우, 다행이다. 잡았죠? 자, 그리고 임펠몬 바로 만들어줘. 그렇지. 프리 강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임펠몬도 광역기 평타라 세죠. 그리고 이 푸니몬 나왔거든요. 얘도 진화시켜봐. 얘가 만약에 XV몬이 된다? 바로 스틱몬 뽑아서 황제드라몬 두 마리 만들어주면 됩니다. 뭐 파피몬 나오면 진화시켜가지고 나중에 오메가몬 재료로 쓰면 되고. 아, V몬 나왔죠? 어? 이러면은 이거 와이즈몬 만들자. 뽑아봐. 아카식 레코드. 그렇지? 이거를 얘한테 주면은 무조건 위자몬으로 진화할 수 있어요. 자, 위자몬으로 진화시켜주고, 그리고 바로 데이터 100개 완전체 데이터 줘서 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임펠몬하고 황제드라몬한테 시간 버프를 주자. 자, 보이시죠? 이렇게 뒤지게 빨라져요. 와이즈몬이 평타를 칠 때마다 주위 아군 2명한테 시간 가속을 부여합니다. 아이씨, 보스 벌써 나왔어? 빨리 파워드라몬을 먼저 잡읍시다. 조져 조져. 아유, 까비. 다음에 잡아야겠네. 자, 와이즈몬 나오니까 그래도 애들이 빨라져가지고 조금 뭐가 되고 있죠? 왜 얘네한테 버프 안 주냐? 그렇지. 이 위치를 잘 잡아야 되더라고, 주위 아군인데. 그렇지. 파워드라몬 조져줍시다. 이번 턴에 잡겠지? 아, 그렇지. 잡았고. 이러면 디지코어 10개를 얻었거든요? 이걸로 뭘 뽑냐? 뭘 뽑아야 제일 이쁠까 지금? 당연히 XV몬하고 스틱몬이지. 씨부랄. 뭘 고민해? 지금 웨이브 뒤지게 막혀 죽겠는데. 빨리 어? 황제드라몬 하나 더 만들어야지. 아, 그렇지. 요 사이에 데이터 숨어있던 거 개꿀. 바로 200개. 이러면 황제드라몬 두 마리죠?
그러면 임펠몬을 약간 아래로 빼주고 황제드라몬 두 마리한테 이속 버프, 아니 이속이래, 시간 버프. 아, 데이터 또 있고요. 개방 해주고 이 유닛의 시간이 1.5배 가속되었습니다. 존나 빨라지죠? 네, 현재 웨이브 38. 이게 원래는 40이 끝이었는데 60까지 늘어났고요. 그리고 혼돈 데이터 얘는 어디다 쓰냐? 이거 지드밀레니엄몬 나왔나? 아니 근데 그럴만한 디지몬이 안 보이는데. 우리는 지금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가 목표니까 빨리 오메가몬을 뽑아야 됩니다. 아, 아포카리몬 나왔죠? 건방진 새끼. 이거 60웨이브 끝나기 전에 만들 수 있냐? 모르겠다. 암튼 프리 강화 좀 더 시켜주자. 아포카리몬 오면 황제드라몬 두 마리로 빨리빨리 패주고요. 얘를 패야 디지코어가 생기니까. 저 다음 턴에 딱 잡겠다. 야씨, 공속 빠른 거 봐라. 보이질 않아 상대 디지몬이. 미네랄 변화해서 프리 좀 강화 더 합시다. 좀 더 강해져야 돼 얘는. 74강이죠 지금. 그래서 아포카리몬 일로 오세요. 잘 가고요. 디지코어 5개 줬네. 이걸로 보스 좀 잡아봐. 웨이브가 좀 여유로워졌거든요. 세져가지고 보스 좀 잡아보자. 한 번에 4마리 다 소환해주고요. 광역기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을 거야. 빨리 조져, 빨리 조져. 그렇지. 다 잡지, 다 잡지. 비에몬까지. 좋아. 그럼 이걸로 메탈 그레이몬 뽑아. 좋아. 얘를 워그레이몬으로 진화시켜주고요. 이게 워그레이몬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원래 테라광선만 썼는데 얘가 이제 테라광선의 스킬이 됐고 평타는 브레이브 토네이도가 됐어요. 졸라 멋있네 얘. 왜 이렇게 화려해. 자, 이제 디지코어 5개로 가루몬만 뽑아내면 됩니다. 그러면 나의 꿈 황팔이 완성된다. 좀 있으면 50 웨이브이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보스 잡고 딱 갈겨주면 되겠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 내 가스! 가트몬이 됐어요. 아, 가스 1750개인데 이거 개손해네. 암튼 프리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요. 83강. 좀 있으면 풀강이다. 데이터 좋고. 나왔다. 알파몬이죠? 존나패 존나패. 아유 까비야. 못 잡았고. 임펠몬도 진화시켜줄까? 아, 그리고 이제 임펠몬 여기서 뜨는 확률이 엄청 높아졌대요. 대신 하나가 나오면 다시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로와 알파몬. 존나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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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패. 잡았지? 바로 가루몬 뽑아주고요. 진화시켜 진화시켜. 바로 오메가몬 만듭시다. 지금 웨이브가 7개밖에 안 남았어. 빨리 해야돼 빨리 해야돼. 데이터 주고. 데이터 200개 줘야 되지. 그렇지, 200개 주고. 오메가몬 되려면 데이터 200개를 또 줘야 돼요. 하지만 내가 모아놨지. 딱딱 오메가몬 탁! 와우! 미쳤죠? 가루캐논. 가루캐논 광역기이기 때문에 가루캐논을 빼고 팔라딘 모드 하려면 데이터 200개가 필요하네. 하지만 서정호 패시브로 한 마리한테 200개가 모였죠? 얘를 파이터 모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바로 황팔. 야! 미쳤다. 평타봐. 오! 오메가 블레이드 네 갈래로 폭발을 일으키며 대상은 추가 피해를 받습니다. 화상도 부여되고요. 개방시켜주고 바로. 그 다음 황팔 속성이 프리라 졸라 세죠? 야, 1.5배 빨라지면 조져 조져. 야씨, 라인 막기 개쉬워졌는데? 맨 앞에 둡시다. 와우!
야씨, 졸라 멋있다. 이제 웨이브 술술 뚫리죠? 이제 남은 돈으로 다 프리 업그레이드 해버려. 따라라라라락 98강. 아, 풀강 됐죠? 이제 남은 걸로 임펠몬 진화시키면 되겠다. 자, 가스 1000개 되면 바로 디아블로몬 만들 수 있죠? 그렇지. 야씨, 이 판은 좀 잘 풀렸다. 아, 이러면 깼지. 자, 이제 마지막 60라운드고요. 좀 있으면 황팔이 고맙게도 나와줘가지고 살았네요. 그리고 파이터 모드로 변경. 60라운드 리리스몬 등장. 야씨, 얘 체력 큰 거 봐라. 마지막 보스만 잡으면 되니까 파이터 모드 해주고 디아블로몬도 개방을 해줍시다. 가스가 없네. 아, 리리스몬 왔죠? 황팔, 황파, 조패. 야, 가볍게 승리. 와자! 자, 이렇게 황팔로 만들어서 깨봤고요. 처음에 아, 져가지고 좀 어렵구나 했는데 이제 황제드라몬이 나와주니까 그대로부터 술술 잘 풀리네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조합 같은 거 생각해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그럼 뿅!